첫사랑이란 글자 그대로 처음으로 사랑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서 유럽의 어떤 소설가가 쓴 소설의 제목으로도 아주 유명하지. 아, 참고로 말하자면 그 소설가가 누구냐고. 칼로리가 무엇인지 너희가 알아듣게 설명하자면 칼로리는 열량의 단위로서 음식의 영양가.
보라야, 보라야, 스토커가 뭔데?
아, 스토커란 말이지.
조용히 해.
소미야, 난 네 모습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몸속에 아드레날린이 마구마구 용솟음치면서. 아, 여기서 아드레날린이라는 것은 호르몬의 일종으로서 이게
세상에 그런 연애 편지가 어딨어?
외부 모터의 힘을 빌어 바람의 세기가 10배는 더 강해지.
네가 설명해봤자 우린 모르니까 어서 시작이나 하자고. 오케이. Switch on!
여기서 잠깐 표백제가 뭔지 설명하자면 표백제란 과산화수소와 계면활성제
그러니까 결론은 때가 쏙 빠진다 그거지. 좋아, 그럼 지금 당장 넣어보자.
태양열을 이용해서 빈대떡을 굽는다는 건 이제까지 그 누구도 생각해내지 못했던 획기적인 발상으로서 이거야말로.
그런 얘기 듣고 싶지 않으니까 빨리 귀신 얘기나 해보란 말이야. 이게 그런 거야? 그러니까 오늘 유리가 하지마! 유리가 자기네 집에서 오줌 쌌다는 건 엄마는 물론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되는 비밀이라고.
내일이면 온 동네가 알게 되겠군.
맡겨만 주세요. 착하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여자의 역이라면 솔직히 제 평소 모습 그대로인걸요.
말도 안 돼. 솔직히 정반대 아니냐?
그치. 자꾸 이상한 소리 하면 맹자 갈아버릴 거야.
그렇지만 너무 바빠서 생각할 시간이 없단 말이야. 밥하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시장 보러 가고 다림질하고 그러다 보면 금방 저녁밥을.
제가 도와드릴게요. 엄마, 오늘 간식은 뭐예요? 그렇게 가고 싶으면 날 쓰러뜨리고 가라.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니? 좋아! 노래로 대결하자.
모두 조용히 하라고.
이게 무슨 소리지?
아이, 틀림없이 목욕탕에 가짜 쌌다.
가짜? 뭐라고?
기왕 이렇게 된 거 할 수 없지 뭐. 내가 대신 TV에 나가줄게. 슈퍼스타브라의 화려한 공연을 시작할...
강아지 나가는 코너에 인간이 나가서 뭐하려고?
맞아. 다음 일요일이요? 안 되겠는데요. 선생님은 대구에 볼일이 있어서 가셔야 된다고 하셨어요.
대구에? 그래, 그럼 안 되겠네.
아, 그럼 가볼게요, 아저씨.
茶道といっても茶道家とは何ら関係なく、室町時代の茶人浦田
そう、その茶道よ。
今こそ博識かつ良識あふれるこの僕が真の日本文化を。